어떤 분은 WEA가 배도하고 이단이라고 하는데 그분이 저희 교단에서 이단으로 이번에 판정이 돼요. 그분이 그 원래 유튜브를 보니까 WEA에 제가 챗GPT에 물어봤더니 혼합주의라고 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이버에 물어봤더니 나쁘다고 얘기해서 나쁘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공중에 설교할 때 유튜브에 한번 수십만 줘야 돼. 그죠? 엊그저께 봤어요. 근데 그분을 챗GPT에 치면 이단이라고 나옵니다. 네이버에 치면 이단이라고 나와요. 그런 얄팍한 지식 가지고 WEA를 매도하는, 여기에 대응하는 데서 에너지가 너무너무 아까웠습니다. 여기에 에너지를 더 썼다고 보시면 되는데 앞으로 이런 일이 있게 되면 여기에 에너지 쓰지 않도록 우리 언론들이 많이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에너지를 딴 데 쓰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제가
먼저 창승 기자님.
WA
네.
한국교회가 어느 유익이나 권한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직 한국교회 차원에서는 이게 WA가 구체적으로 투자되거나 하는 게 하나도 안 보이는 것이 잘 안 보이거든요. 또 하나 좀 드릴게요. 그리고 WA 논란이 아직 완전히 끝났다기보다는 학교 측에서 1년간 연구를 가져왔는데 이에 대해서 한 말씀.
저는 WEA뿐만 아니고 WCC나 로잔도 마찬가지고요. 한국교회가 세계교회와 함께 어깨를 나누는 이 사역에 대해서는 아직도 저희가 시작 단계라고 WEA뿐만이 아니에요. 로잔도 작년에 총회했지만 한국교회가 세계교회 수를 들어서 어깨를 가까이 하고 여론을 주도하고 선교의 방향을 제시하는 또는 복음의 방향을 제시하는 거기까지는 아직 저는 미치지 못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는 한국교회 전체 발전 단계에서의 현재 그 단계를 똑같이 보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희들은 그래서 한국복음주의협의회와 함께 사랑의 뿐만 아니라 여의도순복음교회도 WEA를 통한 WEA는 좋은 플랫폼이거든요. WEA가 깔아놓은 철길이 대단합니다. 거기에 올려놓겠다는 걸 앞으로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우리 교단에서는 2019년에 WEC는 문제없다 결론 내렸습니다. 이미. 그 이후에 다른 결론 나온 게 없습니다. 총신대 신학대학원 교수회의에서도 WE 신학은 큰 문제 없다. 앞으로 교류를 활성화해야 된다고 분명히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단 신학교와 그 다음에 교단총회에서는 그렇게 내린 결론이 나온 게 없고요. 내년에 신학위원회가 보고할 터인데 저는 다른 결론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나온 결론이 그 이후에 달라질 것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을 주도한 세력과 그 학자가 있는데 뭐 총신대 부모 교수가 있잖아요. 그분의 연구에 대해서는 이미 그분 스승들이 이한수 교수, 김성태 교수, 박인규 교수 세 분이 문 교수가 쓴 책을 반박하는 책을 냈잖아요. 그 기자회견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문 교수의 책은 논문은 왜곡과 허위로 가득 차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저희들이 다 찾아봤을 때에도 근거로 제시한 것이 실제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문 교수는 지금 아시다시피 크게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있죠. 언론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사법적으로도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것은 다 시간이 가면은 바르게 바뀌실 거라고 보고요. 내년에 우리 신학위원회에서 신학부에서 내린 결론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질문 있으시면 해주시면 네.
네. 그동안 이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신학부 말씀하셨는데 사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증경총회장 단에서 WEA에 대해서 특히 이제 회장을 중심으로 반대 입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도 초청받아서 나상 토론도 하셨고, 예, 총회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은 입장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아, 예.
그런데 지금 이제 서울 선언이 나왔고 정체성이 확실히 드러났으니 그분들과 또 대화를 해서 뭐 기자들하고의 이런 시간도 중요하지만 증경 총회장들은 어쨌든 간에 영향력이 있는 분들이니까 총회 내에서 그분들에게 좀 이번 서울 선언을 계기로 해서 좀 이렇게 바른 궤도나 생각의 전환을 가져오는 그런 시간을 가질 예정이신지.
근데 그게 다 에너지 써야 되거든요. 그분들이 순수하게 아 이거 좀 바르게 가야 하지 않겠는가 해서 문제 제기한 것은 저는 아니라고. 왜냐하면 저한테 사람을 보내서 요구한 게 있었어요. 그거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뭐라고 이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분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더니 그분이 또 저한테 하신 말이 있어요. 이럴 줄은 몰랐다. 그리고 증경총회장단이라고 하지만 제가 알기로 한 7분 모인 걸로 알고 있어요. 우리 교단의 증경총회장단에 소속된 분 한 50명 돼요. 생존해 계신 분이. 그리고 그 중에 반대하는 분 상당히 계셨어요. 왜 이런 걸 증경에서 발표하는가. 그래서 저는 증경총회장단 이름으로 나온 문서 자체가 저는 허위라고 봅니다. 두 번째는 그거를 성명서를 누가 썼는지 제가 물어봤습니다. 증경총회장들이 그 성명서를 쓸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고 봐요. 그거 누가 써준 겁니다. 그러면 돈도 냈을 겁니다. 이런 규정이 있잖아요. 아니 써주고 광고비 대주고 필요한 경비 주면서 냈다면은 그분들의 말이 아닐 것이다. 그리고 총회장단에서 뛰쳐나가고도 반대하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왜 이런 걸 하느냐고. 그래서 증경총회장단의 성명서 과연 정체성이 뭐냐에 대해서는 저는 확실한 검증이 필요하다고 봐요. 두 번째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내용을 보시면 사실관계가 너무 틀렸어요.
그래서 그거 제가 다 지적을 해가지고 홈페이지에 올려놨거든요. 하나하나 다 지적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이분은 답을 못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그리고 진경청이라는 회장한테 제가 서울선언 다 보내드렸습니다. 영상 다 보내드리고 그리고 질문도 드렸어요. 아무런 답변이 없습니다. 그분들하고 저희가 만나 설득해라. 그건 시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은 당신들이 무슨 말인지 제가 잘 모를 거라고 보고요. 진경총 회장단에 이름 올렸다는 분 가운데 한 분은 얼마 전에 오정현 목사 찾아와서 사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대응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WEA 안에서 사역할 기회나 이런 사역 계획이 없으신 건지, WEA에서 이렇게 많이 헌신했는데 어떤 자리를 주거나 해야 되는지,
그건 저희가 처음부터 의도한 건 없었고요. 또 WEA 조직이 179년째잖아요. 이사회가 대표로 다 구성이 돼 있어요. 제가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만만한 조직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뭐 대회를 개최했다고 해서 뭐 자리를 주거나 이런 건 전혀 아니고, 다만 WEA가 우리한테 총회를 유치해달라고 하면서 요청한 게 제자훈련 사역이었어요. 그거 열심히 하려고 해요.
향후에 또 이렇게 WEA 안에서 사역할 계획.
이 제자훈련 사역에 대해서 저희가 역할을 좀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WEA라고 하는 철길이 전 세계 161개국에 펼쳐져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개척하려고 하면 어려운데 거기서 이미 깔아놨기 때문에 그 위에다가 복음을 실어 내보내는 일은 계속해서 하려고 하고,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자원이나 경험이 제자훈련 사역이기 때문에 그걸 잘하려고 하고, 그걸 잘하려고 할 때 WEA가 무슨 역할을 맡는다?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때 가서 결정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김재희 기자님, 국장님 질문 없습니까? <laughs> 그러면 없으시면
네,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왜 마치자가 아니라.
이 기자님, 네.
네, 그 CDN 유연호 기자인데요. 어쨌든 WEA에서 CDN 유연호 기자인데요. 지금 WEA 총회가 끝났는데 솔직히 저는 여기 와서 이제 설명을 다시 듣고 이렇게 해서 다시 상의를 하지만 일반 성도들이나 사람들은 잘 안 되거든요. 그리고 오늘 기자회견 한 것도 전체적으로 해서 쭉 한 시간 동안 이야기하셨는데 그 중에서 핵심이 그거잖아요. 이 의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은 솔직히 5분 정도 이렇게 의미를 하셨는데 그거 가지고 저희는 이제 기사를 쓸 수 있지만 그거 가지고 기사를 이제 5분 듣고 기사를 썼을 때 이 독자들이 다 이해를 하냐, 그것도 힘들거든요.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건 앞으로 이렇게 이런 기회들이 이거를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기회가 계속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WCC와 다르다가 아니고 WEA가 이렇다라는 걸 계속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이런 계획이 있으신지.
네. 한국 신학위원들이 전부 10명이 참석했는데요. 18분의 교수님하고 저하고 아까 여기 수고했던 김주영 목사 포함해서 10명이 전부 박사들인데 현직 교수들이고 참석해가지고 근데 이분들의 의견이 WEA 쪽에 들어가고 거기서 받아들이고 또 받아들이지 않는 분들도 그래서 왔어요. 저희 신학위원들이 다음 다음 주 토요일부터 모여가지고 해설집을 만들려고 합니다. 성수들이 보기 좋게. 그래서 내년에 아마 이 출간이 될 것 같아요. 그게 하나 있고, 그거는 이제 역사에 남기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방송의 CTS에서 요거를 1시간 정도를 요것만 가지고 주고 개요 설명을 한 5분 10분에 끝내고 이 서울 선언의 의미에 대해서 이미 연구 발표한 게 몇 개 있습니다. 이미 있는데 그걸 종합해가지고 영상으로 남겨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하나, 해설집으로 하나 해서 두 개를 지금 계획하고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신문 기사에 QR 찍으면 누구나 전문을 다 볼 수 있게 우리 홈페이지 올라가면 다 올라가 있습니다. 처음에 서울선언 나온다 그러니까 이걸 누가 읽냐 그러면 다 읽으신 다음에 다 읽어야 돼요. 왜냐면 안 읽으면은 잘 몰라요. 그리고 내용에 대해서는 뭐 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 저희가 참고한 것이 많은 선언들을 참고했는데 일단 92년에 나온 WE 마닐라 선언이 참 좋습니다. 네. 그리고 그거의 한계는 뭐냐면 지금 시대를 담지 못했어요. 20년 전에, 30년 전입니다. 그래서 그 시대를 담은 것이 이번 선언의 의미가 있고 한반도 상황을 담았다. 그리고 특히 포괄적 차별금지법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담았다는 에피소드 말씀드리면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같은 것은 반대한다고 했더니 세계에 있는 이 W 신학위원들이 영어로 Comprehensive Anti-Discrimination Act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왜 반대하냐고 처음에 놀라했어요. 차별금지하는 걸 왜 반대하냐고. 이거 시간 많이 걸렸어요. 설득하는데.
나중에 그래서 차별금지법은 반대한다고 하고 여기 미주에 달아놨어요. So called 하고 소위 말하는 차별금지법은 실제로는 차별을 금지하는 법이 아니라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는 법이라고 줄을 달아놓은, 이 줄은 이 본문에 다 붙어있는 것을 없앨 수가 없습니다. 역사에 남는 줄이에요. 이런 작업하는 시간이 좀 많이 걸렸고 이것이 세계인들에게 의미가 있지 않나. 아, 서울총회가 동성애 문제에 대해서 드라이브를 걸었다. 의미가 있고 로잔 선언도 저희가 참고했는데 로잔 선언도 자세히 분석해 보니까 내용이 참 잘 돼 있더라고요. 그런데 뭐 차별금지법 한반도 상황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좀 구체화했다라고 보면 되고 WCC 부산 선언은 선언이라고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서는 북한 문제를 언급을 안 했죠. 다 아시지만 논란이 많이 있었어요. 결국 언급 안 했고 동성애 문제도 언급 안 했어요. 이번에 제가 WCC 관계자하고도 대화를 많이 했어요. 사적으로 제가 아는 분이 있어가지고 했지만 한국 정치 상황에 대해서 개입하는 것도 안 하려고 해요. 그런 면에서는 서울선언이 약간의 좀 복음적이고 개혁적인 측면에서 독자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홍보교회 그렇게 세우고 있고요. 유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조금 더 와닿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 한복협 말씀하셨는데요. 한복협이 이제 원래 KEF였죠. Fellowship에서 이제 Alliance로 바뀌었는데 WEA와 관련해서 바꾼 그 계기가 어떻게 된 건지, 그리고 그 이름만 바꾸지 않고 회원도 원래 기존은 개인 회원이 회원이 되었다가 개인뿐만 아니라 이제 단체 기관도 이제 회원이 될 수 있도록 보다 더 조직화된 것 같아요.
네.
혹시 사랑의 교회가 회원 가입을 하셨는지 그런 부분.
교회가 문제 제가 여기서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KF Fellowship에서 Alliance 바꾼 것은 좀 더 강력한 조직체를 지향하는 측면에서 바꾼 걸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저는 W 바꾼 과정에 관여 안 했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전 세계가 복음주의 연맹이라는 말처럼 다 얼라이언스로 돼 있습니다. 뒷부분이. 아프리카는 아직도 fellowship으로 돼 있어요. 아프리카는. 아니면 association으로 돼 있는지, 근데 대부분은 얼라이언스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맞추려고 한 것 같기도 해요. 제가 관여를 안 해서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좀 더 강력한 연맹체를 가지고 WEA와 연동하자라는 측면에서는 맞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오정현 목사님이 WEA, KEA, 그러니까 한국복음주의협회 지도위원으로 선임이 되셨고, 옥한흠 목사님 때부터 사랑의 교회에서 처음에 초기 작업을 많이 했었어요. KEF가. 그래서 사랑의 교회와 그 한국복음주의협회는 이미 오래전부터 관련을 맺고 있었다. 멤버십은 아마 지난 가을 총회 때, 가을 이사회 때에 목사님을 허입시킨 걸로 알고 있고, 그렇게 되면 교회나 뭐 단체들 허입도 연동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 부분은 제가 여기서 단정적으로 교회 관련해서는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어쨌든 이번 총회를 계기로 해서 한국복음주의협의회가 조금 더 활성화되고 확대될 방향을 잡은 것은 분명하다. 그때 참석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방향 다 얘기하셨잖아요. 그건 분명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 간단하게만 WEA 내부에서의 좀 평가가 궁금한데요.
네, 네, 네.
역대 다른 총회랑 비교했을 때 서울총회에 대해 어떤 평가가 좀 내려졌어요?
지금 보고서를 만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무엘 취향이 되면 저한테 공유해달라고 그러는데 대체로 아주 긍정적으로 나왔다고 보고 있고요. 저희가 그 참석한 분들에게 이메일 보내가지고 감사와 함께 소감을 달라고 했을 때에 한 20페이지 정도의 이메일이 돌아왔습니다. 다 그걸 종합해서 인상한 20페이지가 넘는데 거의 대부분이 너무너무 고맙다, 잘됐다 평가를 했는데 또 W 조직 내에서의 냉정한 평가가 뭔지는 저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만 더.
네.
제가 이제 WA하고 계속 저기 문제를 삼았던 게 이제 그 이것이 하나였고 신학을 안 한 것 때문에 이번에 그 부장하고 사무총장은 정상적으로 저기 하신 분들 맞으시죠?
예. 근데 그거 제가 좀 배경 설명 드리면 될까요?
예.
짧게. 예. 전 세계에서 한국과 같은, 그러니까 대부분 목사님들이시니까 한국과 같은 신학 교육과 교단 시스템을 가지고 목회자가 되는, 목회하는 곳은 많지는 않습니다. 또는 다 이렇지는 않습니다. 또 같은 미국이라고 해도 우리와 같은 시스템이 있는 단체도 있고 교단도 있고, 침례교는 또 다릅니다. 우리가. 침례교는 저는 미국에 침례교 다녀봐서 아는데 어느 날 목사님이 아니 신학교 갔다는 거예요. 왜 갔냐니까 신학 공부하러 갔다는 거예요. 아니 신학 공부하고 목사님도 아닌데, 아니 우리 교회가 목사를 세워서 목사가 신학교육 없이. 현재 침례교 그렇습니다. 침례교는 원래 회중교회잖아요. 회중이 결정해서 목사를 세우면 그분이 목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신학교육과 안수는 나중에 다른 절차입니다. 그건 전 세계 거의 비슷해요. 한국은 좀 다르죠. 그래서 나라마다 교단마다 상이한 부분이 있고, 제가 지난번 인도네시아 가서 지난번 총회를 개최했던 위원장님 만나서 쭉 대화를 했고, 인도네시아 기독교 인사이신데 인도네시아 목회자가 한 6만 명 된대요. 신학교육 받은 사람은 30%도 안 돼요. 그러면 너 신학교육 안 받으면 네가 목사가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게 그건 그 나라 상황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스리랑카, 가프리가 스리랑카 분이잖아요. 그분은 이제 신학교 인도에서 나오고 교단에서 안수받은 분이에요. 스리랑카는 기독교인 1%입니다. 대부분이 불교, 이슬람이거든요. 그래서 스리랑카의 어느 신학교에 가서 반듯한 신학교 학교장을 만나가지고 대화를 하는데 그분이 템플 트리니티 나온 분이더라고요. 그 공부는 거기서 했지만 목사로서 어디서 받았냐 그랬더니 자기 친구랑 둘이 서로 안수를 했대요. 그럼 목사가 아니냐? 그렇게 볼 수는 없죠. 거기 정식 교단에다가 드러내놓고 안수받고 하는 시스템이 안 돼 있거나 그게 어려울 때에는 우리가 서로 하나님 헌신하고 목회하자. 그분 직접 한 얘기예요. 둘이 좋은 친구랑 같이 서로에게 안수를 줬다. 이런 것이 어떤 우리와 똑같은 시스템에서 꼭 목회자가 돼야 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볼 때에는 부족해 보이지만 그렇게 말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나라들이 목회자들의 계속 교육을 위해서 WEA 지원이 필요하다고 얘기했고, 그 중에 한 프로그램이 제자훈련 프로그램이라고 서로 공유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샤나 목사님은 그런 의미에서 그 나라에서 짐바브웨에서 그 교회들이 목사로 인정하고 받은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뭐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다른 부분은 다 문제를 삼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가프리는 목회자가 맞고요. 그 만수르 사무총장은 장로입니다. 장로이기 때문에 신학교육을 뭐 간접적으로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장로로서, 평신도로서, 변호사로서 복음주의 운동에 오랫동안 투신해온 분으로서 그것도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척박한 땅에서 그런 면에서 아마 활동과 경험이나 공로가 인정이 돼서 맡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WEA가 돌아가는 움직임이나 세계교회가 돌아가는 움직임이 꼭 우리와 같지는 않다라는 걸 좀 이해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설명이 길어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바쁜 시간인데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정현 목사님, 이영호 목사님 똑같이 말씀하신 게 뭐냐면 일회성으로 끝나면 안 된다. WEA라고 하는 좋은 플랫폼과 한국교회의 영적 자산이 합쳐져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가야 한다는 측면에서 사역을 잘 디자인해보고 협력하도록 할 테니까 앞으로도 관심과 또 격려와 또 좋은 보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